안녕하세요, 가열가입니다. 오늘은 의지의 히어로를 해볼 건데요. 지금 해골 선장이 돼 있잖아요. 에픽 하나 버리고요. 해적상자부터 먹으러 갑시다. 3점대에서. 여기서 여기는 부금이 좋아요. 오, 시작하자마자 무기 대신에 해적상자. 칼 가지고 있는 애 밀어버릴라 했는데 제가 죽어버렸고요. <laughs> 안되겠다. 여러분, 저기 위에 무기 하나 먹고 갑시다. 해적맵은 무기가 중요한데 안 내려오네. 제가 해골선장을 어찌어찌 하다가 뽑았어요. 샤크. 뭔데? 나 땅에 있었는데! 아, 진짜. 안되겠다. 하나는 에픽으로 대신해야겠다. 헬멧을 다시. 추장은 어떤 거지? 아, 별로 좋은 게 없네. 진짜. 저는 지금 고양이를 아주 좋게 사용하고 있어요. 고양이가 되게 좋은데 현실에서는 제가 되게 무서워해요. 왜냐면 제가 포유류 공포증이랑 곤포증이란 게 있는데, 곤포증은 뭐 마음의 소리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곤충을 무서워하는 이제 곤충 공포증이라고 할 수 있죠. 요즘은 발음이 안 되고요. 감기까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음부턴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일반 먹었네. 아깝다. 희귀라도 나오지. 암튼 오늘 목표는 250점이에요. 요즘은 의지 히어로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펫 하나 더 먹어주고요. 스킬이 안 나오네. 펫 두 마리예요. 투창 강력하고요. 강력한 투창. 플레이 나쁘지 않고요. 날려버리고 안녕.
아, 에픽 진짜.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투창 3렙이에요. 200점 보스도 무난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뭐 자체 BGM 깔기 싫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200점 보스도 스킵할 수 있긴 한데 저거 들어가면 저는 이제 용암맵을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폭탄 기다려주고요. 200점 달성했고요. 날려주고요. 이것도 터뜨려주고요. 좋습니다. 200점 보스 잡았어요. 무기 하나 먹어주고요. 와, 스킬! 쌍쌍바. 마방. 와, 활 세다. 펫이 제일 센 것 같아. 좀만 있으면 이제 와, 목표 점수 달성했습니다. 300점 가나요? 아, 300점은 못 갈 것 같은데, 솔직히. 투창 4렙 좋고요. 쌍쌍바 먹어주고 그냥 지나가요. 창든 애한테 죽을 수도 있고. 여기서 스킬 2번. 와! 안 돼! 아무튼 이렇게 250점 되게 빨리 달성한 것 같아서 이제 뭐 그냥 해보겠습니다. 305점에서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306점 가는 걸 목표로다가. 아니, 이거 5분도 안 돼서 달성했네. 여기서 랜스 찔러주고 플레이를 돌려주면서 첫 번째는 그냥 여기 10점대는 여기서 원거리 무기가 잘 나와야 되는데 안되겠다. 이렇게 해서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시야가 조금 더 넓어져요. 먹을 수 있죠? 좋습니다. 방금 오크가 죽는 소리가 났는데, 아, 풍차에 갑분싸했구나.
펫이네? 스킬이면 더 좋았을 텐데. 수리검이 나와줘야 돼요. 오케이, 수리검 좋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아, 진짜 어려워. 아, 이러니까 약간 하드 모드 된 것 같다. 여기서 수리검으로 해준 다음에 TNT통 무시하고요. 수리검 2렙이에요. 아, 죽었어요. 암튼 이렇게 의지의 히어로 너무 빨리 끝났는데 계속 해볼까요? <laughs> 암튼 이제 의지의 히어로라는 게임도 이제 영상으로 찍을 거고요. 이제 이 판 시작했으니까 한번 몇 점까지 가나 한번 해볼까? 우와, 우와, 안 돼요! 안 돼! 아, 진짜 버그 뜬 줄 알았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암튼 이렇게 의지의 히어로라는 게임도 해봤습니다. 뭐야 이거? 이 간접 광고 뭐야? 암튼 의지의 히어로는 이렇게 간접 광고도 가끔씩 나오는 이런 게임이고요. 되게 재밌어요. 헬멧들이 깡총깡총 뛰어다니는 게 뭔가 잔인하긴 하지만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테스트 헬멧 나왔는데 유니콘으로 한번 유니콘 재판하고 영상을 끝낼게요. You what you say. 죽으면 이런 브금 깔아야겠다. <laughs> 막판에 죽으면 브금 깔아야겠다. 우와! 안 돼요! 안 돼요! 이러지 마세요! 본능적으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해체해드릴게요. 별 한 개. 몇 대지? 별 더 줘! 여기서 로켓 좋고요.
아, 57점. 막판 유니콘으로 막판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하자마자 바로 수리검. You 맞추세. 이건 진짜 일리 없어! 장난이었고요. 아무튼 의지의 히어로 재밌습니다. 여러분도 다운로드해서 한번 해보세요. 근접 무기로 공격하는 것도 좋고요. 저처럼 수리검이나 투창 같은 무기들로 던져도 되고요. 콤비를 사용해도 좋은데 저는 원거리랑 플레일 콤비를 아주 좋아합니다. 아무튼 오늘의 영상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